아, 안녕하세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어, 지금 이제 어, 이십일 세기 어, 이제 특히 이제 지금 어, 코로나라는 이 시기 때문에 어, 뭐 여러 다양한 분야들 속에서도 어, 다양한 이제 어떤 변화들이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이 운동, 이 운동 분야, 어, 이 운동 분야의 어떤 변화도 어, 급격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 뭐 이제 많은 분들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어떤 존재의 이유를 망각하고 어, 금전적인 부분만 생각하던 어, 휘트니스 헬스클럽, 뭐 대형 체인들도 지금 이제 부도가 나고 어, 이렇게 어, 문을 닫고 폐업하는 어떤 그런 시기죠. 뭐 작은 규모의 피티샵이라고 해도 어, 피티샵의 특성상 어, 더 전문적이고 어떤 회원님들의 목표를 이루어드리는 어, 그런 레슨이 진행되지 못하면 어, 돈만 밝히고 어, 그러다 보면 어, 당연히 어, 피티샵들도 어, 문을 닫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향후 어, 이 코로나 시기가 앞으로 지나가면서 어, with 코로나가 될 수도 있죠. 어, 이 바이러스와 어, 함께 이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어떤 그런 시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런 어떤 변화들에 우리는 적응을 할 것이고요. 또는 그런 어떤 분야의 어떤 모습의 변화에도 어, 각 분야에 소속되어 있는 구성원들은 아마 적응을 해 나갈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향후 어, 빠르면 일, 이 년 안에 과연 우리 휘트니스와 또는 이제 피티샵들이 어떠한 형태로 이제 발전해 갈 것인가, 변화될 것인가. 어, 우리 휘트니스 클럽, 헬스클럽과 피티샵, 어, 이 운동 분야에 있어서 운동을 지도하는 이런 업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어, 그러한 곳을 찾아주는 여러분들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헬스클럽, 휘트니스 클럽이든 피티샵이든 어, 그곳에 찾아주시는 회원님들의 건강을 우선으로 해야 된다. 그래, 그래서 건강 중심의 올바른 다이어트, 건강 중심의 근육성장, 건강 중심의 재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의 몸이 건강한 상태여야지만 그러한 목표가 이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그러한 대표가 운영을 하는 휘트니스, 피티샵만이 존재하고 생존을 하게 될 겁니다.
어, 또 쉽게 이야기하면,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어, 몸 만들기, 뭐 이제, 어, 뭐 개인 트레이닝, 그냥 뭐 피티샵이니까 가서 지도 받으면 되겠지, 휘트니스 클럽이니까 가서 지도 받으면 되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어, 그런 업체들에 막 가서 지도 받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어, 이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어, 진짜 일반 분들의 건강함을 기준으로 목표를 이루어주는 휘트니스 클럽이나 이제 피티샵을 오픈해서, 어, 운영하는 대표가 있는 휘트니스나 피티샵은요, 아무 회원이나 받지 않습니다, 이제. 자, 이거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요즘 시기에 휘-, 휘트니스 헬스클럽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고 운동을 해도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는 관장이나 트레이너가 있는 곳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거기 다니시겠어요? 어, 안 됩니다. 회원이 마스크를 쓰지 않고 운동을 하고 있어도 아무런 말을 하지 않는 휘트니스나 피티샵의 대표는요, 트레이너는 트레이너로서 운동업체의 대표로서 씨이오로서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기본이 안 돼 있어. 그게 뭡니까? 어. 회원님들의 건강을 기준으로 해야 되는 업체에 소속된 구성원으로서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정상 발급되었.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전운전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진짜 올바른 어떤 인식의 수준과 도덕성, 이런 부분들 분별력을 갖추고 있다면 그런 헬스클럽, 휘트니스클럽, 피티샵 안 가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고 또 그러한 이제 제대로 뭔가 건강 관리를 하려는 분들, 어, 마스크를 쓰지 않고 기본적인 에티켓이, 어, 지켜지는 그러한 곳에 여러분들은 가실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러한 곳은 그렇지 않은 회원을 받지 않음으로써 그러한 곳에 어떤 기본을 지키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어, 정리를 하자면, 어, 회원님들의 건강을 생각하는 대표가 운영하는 휘트니스나 피티샵에는, 어, 그러한 것을 지키지 않는 회원은 등록을 받지 않고, 또는 그러한 회원이 있으면은 환불 처리해서 내보낼 거고, 그러한 체계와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을 거고, 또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진짜, 어, 제대로 된 곳을 찾는 분들이 그러한 곳에 가겠죠. 그래서 높은 인식의 수준과 건강을 만들어가고 목표를 이루어 드리는 사람이 운영하고 지도하는 곳에 그러한 분들만 갈 것이다. 즉, 마스크 안 써도 아무런 이야기도 안 하고 회원님들 건강 생각도 안 하는 그런 트레이너나 사장이 운영하는 곳은 그러한 수준의 회원만 갈 것이다. 어두워졌어요. 불 잠시 켜겠습니다.
어, 그런 사람만 갈 것이다. 또이 또이 그런 사람들이 있는 곳은 그런 사람만 갈 것이다. 그런데 그런 곳들은 분명히 문제가 발생되고 확진자가 빵 터지던지 이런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어, 운영을 할 수 없죠. 곧 문을 닫는다. 그래서 향후 빠르게 일, 이 년, 길게는 오 년 안에 어떠한 변화가 이루어지는가. 진짜 이제는 운동 분야의 어떤 대표로서 운동업체가 만들어지는 이유, 설립 목표, 회원님의 건강과 건강함 속에서 다양한 목표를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곳이 휘트니스 클럽 피티샵입니다. 그러한 타당성을 갖춘 곳에, 그러한 생각과 마인드를 갖춘 대표들만이 운영하는 곳에 그러한 것을 이루어줄 수 있는 트레이너만이 일을 하고 그러한 업체만이 존재하는 분야가 될 겁니다. 즉, 지금 시기에 마스크도 안 쓰고 마스크 쓰라고 했다고 사람 때리고 그런 사람들은 이제 헬스장이나 휘트니스 클럽 피티샵에도 못 가요. 어, 왜? 이제 그러한 곳들이 다 없어집니다. 어. 자, 그래서, 어, 이제 운동 분야, 어, 향후, 어, 빠르면 일, 이 년, 어, 지금도 벌써 많이들 이제 문 닫고 회원님의 건강을 위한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 회원님을 만족시켜주고 있었으면 지금 시기에도 회원이 꽉 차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안 터집니다. 잘 되고 있어요. 그런데, 어, 안 되는 곳들은 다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 어? 이유가 있어요. 잘 되는 곳은 이유가 있어요. 안 되는 곳도 이유가 있습니다. 잘 되는 곳의 대표나 트레이너들은 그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잘 안 되고 있는 휘트니스의 관장이나 트레이너는 자기네가 왜 잘 안 되고 있는지 몰라. 그리고 옆에서 잘 되고 있는 누군가가 이야기해줘도 안 듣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그냥 살다가 문 닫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반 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제 여러분들을 위한 어떤 휘트니스와 피티샵들만이 어, 생존하는 그러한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아, 이십일 세기, 어, 이천일 년도부터 이천백 년도까지 이걸 이제 이십일 세기라고 하잖아요. 이십일 세기 문명의 변화, 발전, 그리고 운동 분야도 개선과 정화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전문성도 없고 인성도 없고 숙련도도 없고 노하우도 없고 여러분들을 생각하지도 않는 그러한 대표나 트레이너들은 발을 붙일 수 없는 그러한 올바른 분야의 형태가 되어가고 있다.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유튜브를 시작해서 초창기에 여러분들께 향후 오 년에서 십 년 안에 운동 분야가 이렇게 바뀔 거다라고 이야기했던 영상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이제, 어, 진행되고 있어요. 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어, 어, 우리 배우 이경영 씨 성대 모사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 아주 좋아. 어, 운동 분야의 올바른 미래의 모습을 위해서. 자, 정화 진행시켜. 후. <laughs> 자, 어, 재미없나요? 아, 아무튼 운동 분야의 모습이, 어, 여러분들을 위한 모습으로, 어, 이제 변해 갈 겁니다. 빠르게. 자, 여러분들을 위한 운동 분야의 모습, 어, 대신, 어, 여러분들도 현명하게, 어, 여러분들이 이제 등록하는 휘트니스 클럽이나 피티샵, 어, 장소와 업체와 이제 트레이너들의 수준을 잘 분별해서 시간 허비 없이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장소에서 만족할 만한 교육을 받는, 어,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JM WORKOUT, 어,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이 분야에서, 어, <laughs> 지도를 하고 있을 거예요. 어, 왜냐? 저는 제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대표나 트레이너는, 어, 그 모릅니다. 어, 왜 본인들이 뭘 지금 해야 되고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지 몰라요. 모르니까 가는 거지. 어, 모르니까 가는 거지. 굿바이 비전문가, 굿바이 비대표. 자, 여러분 아무튼 좋은 하루 되십시오. 여러분을 위한, 아, 운동 분야가 이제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음.